는 직각으로 이루어진 도형의 넓이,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를 볼게요. 논은 물을 채우고 작물을 재배하는 땅으로 주로 벼를 재배합니다. 또 밭과 논처럼 물을 채우지 않고 작물을 재배하는 땅은 여러 곡물과 채소를 재배합니다. 다음 현순의 논과 밭입니다. 논과 고구마 밭의 넓이는 모두 몇 제곱미터입니까? 그랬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논은, 그러니까 논의 요걸 빼보면 요게 논이 가로가 10m고요. 가로가 10m고요. 세로가 20m예요. 그죠? 그럼 우리가 이 안에 단위 넓이, 그러니까 1m짜리 1m짜리 정사각형이 몇 개 들어있는지, 요게 1제곱미터라고 하는 단위 넓이인데, 이 넓이가 몇 개 들어있는지를 세면 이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요 정사각형이 1m, 1m짜리 정사각형이 요 가로로는 몇 개가 들어가요? 10개가 들어가겠죠. 가로로 10개가 들어가요. 그런 애들이 몇 줄이 있을까요? 20줄이 있겠죠. 이렇게 20줄이 있을 거예요. 20줄이. 알겠죠? 이게 10개짜리.
단위 넓이가 10개짜리. 너무 많으니까 선생님 점점점으로 할게요. 10개짜리가 몇 줄이 있냐면 20줄이 있는 거예요. 20줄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1m 1m짜리 단위 넓이가 1제곱미터짜리 단위 넓이가 몇 개 들어있냐면 10개씩 10개씩 이게 20줄이 있는 거예요. 20줄, 20줄. 그쵸? 그럼 이제 10 곱하기 20 해서 200개가 들어있는 거죠. 단위 넓이가 200개. 그러면 논의 넓이는 200제곱미터가 되는 거겠죠. 그렇죠? 똑같은 원리로 고구마밭도 보면 고구마밭 같은 경우는 가로가 8m라고 나와 있는데 세로가 지금 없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세로가 논의 세로가 20m인데 딸기밭의 세로가 8m거든요. 그러면 그 차이만큼 고구마밭에도 세로가 되겠죠. 그래서 고구마밭은 12m가 세로가 되는 거야. 그러면 고구마밭은 똑같이 가로가 8m, 세로가 12m. 그러면 요런 단위 넓이 1m, 1m짜리 단위 넓이가 몇 개 들어있느냐를 따져보면 가로로 8개가 들었겠죠. 8개. 그쵸? 8개짜리. 이렇게 해서 요게 1m, 1m 요런 게 이제 8개짜리가 총 몇 줄? 12줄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럼 이제 8개 더하기 8개 더하기 이게 총 12줄이 있겠죠. 그러면 8 곱하기 12 그래서 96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 밭의 넓이는 96제곱미터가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공식으로는 뭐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돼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의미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단위 넓이 1m 1m짜리 1제곱미터짜리 단위 넓이가 몇 개가 들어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항상 넓이라고 하는 애는 단위 넓이가 몇 개가 들어있느냐, 몇 개가 들어있을까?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알겠죠? 네, 공식이 중요한.